용기란 계속 할 수 있는 힘이 아니다. 아무 힘이 없을 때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상처나고 고통하고 괴로움이 몰려올 때, 야! 너 용기 내봐. 저번에 냈던 용기 어디 갔어? 빨리 용기 내봐. 너 용기 내 안에 있잖아. 있잖아, 있잖아. 내가 너를 믿는데 너 왜 그래? 그 용기 어디서 네 안에서 찾아봐. 용기 내봐. 내보라고. 돈 내보지 말고 용기 내보라고. 나 용기 있지롱? <laughs> 여기 있지롱? 꼭꼭 숨어 있지롱? 나 용기 있어. 용기는 내 안에 용기를 꺼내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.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? 바위 위에서도, 자갈에서도, 머리 위에서도, 사막에서도 꽃을, 열매를, 아름다움을 꽃피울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십시오. 용기는, 진정한 용기는 아무 용기가 없을 때 용기를 다시 내는 것. 작은 성냥불을 피우는 것. 작은 촛불을 키우는 것. 내 안에 조그만 먼지 같은 힘을 일으키는 것. 너 자신을, 내 자신을 믿고 발걸음이 안 떨어질 때, 아무 힘이 없을 때, 손가락 힘이 없을 때도 한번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. 한 걸음 내디뎌 보는 것입니다. 한자 써 보는 것입니다. 한마디 해 보는 것입니다. 나에게 큰 소리 외쳐 보는 것입니다. 야! 용기 내. 알았어. 용기 있어. 내 볼게. 감사합니다.